여왕의집 38회입니다. 김도윤이 강간미수 현행범으로 경찰서에 끌려갔다는 소식에 재인과 도윤의 삼촌은 당장 경찰서로 달려갔어요. 도윤에게 자초지종을 들은 두 사람은 이건 분명 누군가 도윤을 쫓아내기 위해서 음모를 꾸민 거라고 판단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조금 있으니까 황기찬의 여동생 황나라가 울먹이며 달려오는 거예요. 김도윤 쌤, 도윤 쌤은 절대로 이럴 뿐이 아닌데 이게 도대체 어찌된 일이에요? 그러자 재인은 머릿속에 퍼뜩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 이건 분명 황기찬이 꾸민 짓이다. 나라가 도윤쌤을 좋아하니까 도윤쌤을 쫓아내려고 이렇게 음모를 꾸민 것이 분명해. 재인은 나라를 불러서 물어봤어요. 혹시 나라씨가 도윤쌤 좋아하는 거 오빠가 알고 있나요? 네, 내가 도윤쌤과 사귀겠다고 오빠에게 선포를 했거든요. 그래, 바로 이거였어. 재인은 무릎을 탁 쳤어요. 나라씨, 도윤쌤을 구치소에서 꺼낼 방법이 있는데 그건 나라씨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때요? 하실 수 있겠어요? 뭔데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지 하겠어요. 재인에게 코치를 받은 나라는 당장 오빠 사무실로 달려갔어요. 오빠, 어떻게 도윤쌤을 강간범으로 누명을 씌울 수 있어요? 그러자 황기찬은 부인도 하지 않아요. 그게 다 나라 널 위한 거야. 잔말 말고 넌 가만히만 있어. 김도윤 그놈은 우리 집 재력이 탐이 나서 순진한 널 꼬신 거야. 그런 놈은 혼 좀 나야 해. 그러자 나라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역시 우리 김도윤 쌤에게 누명을 씌운 사람은 바로 오빠 맞군요. 오빠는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자 황기찬은 이게 다 널 위해서라니까. 나중에 넌 오빠에게 무척 고맙다고 큰절이라도 할걸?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나라는 오빠 몰래 휴대폰 녹음 기능으로 이 모든 걸 녹음하고 있었던 거예요. 나라는 이 녹음 파일을 그대로 재인에게 전송했어요. 재인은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경찰서로 달려가서 이 녹음 파일을 제출했어요. 경찰에서는 황기찬이 무고죄에 해당된다며 당장 조사받으러 오라고 호출을 했어요. 그러나 황기찬은 경찰에 이미 매수해놓은 형사도 있는데다가 돈으로 입막음을 해버리니 무고죄를 저질러 놓고도 잘도 빠져나가 버렸어요. 한편 재인 덕분에 경찰서에서 풀려난 도윤이 집으로 돌아오자 온 가족이 다 모였어요. 삼촌도 집으로 돌아왔어요. 오성은 재인의 손을 꼭 잡으며 재인 씨, 정말 고마워요. 재인 씨 아니었으면 내 조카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게 되었을 텐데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하나요? 도윤의 엄마는 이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 오성이 이제 너 집으로 돌아온 거야? 거봐, 우리 재인 씨가 얼마나 착하고 남을 위하는 사람인데 이제야 재인 씨의 진가를 알아봤나 봐.
어쨌든 잘 되었어. 이제 오성아, 재인 씨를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함께 재미있게 잘 살자꾸나. 이렇게 해서 오성은 재인을 향한 미움이 고마움으로 뒤바뀌게 되었어요. 한편 황기찬은 홍 사장을 불러서 세리와 웨딩 사진을 찍은 남자의 정체를 알아오라고 시켰어요. 그랬더니 글쎄 세리에게 이 사실을 까발리며 사실대로 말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돈을 이중으로 받아내기 위해서 이러는 거죠. 즉, 강세리에게도 돈을 받은 후에 이 사진은 세리가 웨딩 드레스 모델을 할 당시에 찍은 사진이다. 사진 속의 남자는 세리와 아무 사이도 아니다. 이렇게 황기찬에게 거짓 보고를 하기로 세리와 거래를 하기 위해서 세리에게도 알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게 다 허사로 돌아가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재인이 사람을 시켜서 세리 뒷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 사진 속의 남자와 두 집 살림 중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세리의 진짜 남편은 세리가 한국에서 돌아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 그러니 재인은 세리 남편에게 연락을 했어요. 세리를 곧 미국으로 돌려보내줄 테니 그 대신에 양가 친척들과 찍은 결혼 사진, 그리고 지호 어릴 때부터 셋이서 찍은 가족 사진들을 많이 많이 보내달라고 할 것입니다. 재인은 이 모든 사진 파일들을 그대로 황기찬에게 전송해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세리는 더 이상은 발뺌하지 못하고 지호 친아빠의 정체를 밝히며 곧 이혼하겠노라고 둘러댈 것입니다. 하지만 세리의 수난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재인은 세리가 분명 학력 위조를 했을 거라고 믿으며 출신 대학교와 미국 유학 시절 어느 대학에서 공부를 했었는지 사람을 시켜서 철저히 조사하게 합니다. 역시나 세리는 대학 문턱에도 가지 못했어요. 세리는 고졸 출신이었던 거예요. 세리가 졸업했다는 고연대는 연도별로 졸업생 명단이 기록되어 있는데 아무리 눈 씻고 봐도 강세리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고연대에 입학조차 한 사실이 없다는 것을 밝혀냅니다. 세리가 다녔다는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 동기들에게 세리 사진을 보여주며 물어보니 수업에 무단으로 몇 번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가짜 대학생으로 들통이 나서 쫓겨나버리고 다시는 수업에 들어오지 못했다는 증언까지 받아낸 거예요. 그리고 더욱 기가 막힌 일은 미국에서 유학했다고 해놓고 사실은 실력이 없어서 미국 대학에 입학조차 못했으며 미국 옷공장에서 미싱을 돌리는 육체 노동자였음이 밝혀진 거예요. 이 모든 것은 재인이 사람을 고용해서 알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은 세리가 반박하지 못하도록 증거사진과 증거 음성 파일을 녹취해서 그대로 황기찬에게 우편으로 보내어지게 될 것입니다. 한편 승우는 그동안에는 고모의 꾀임에 빠져서 최자영을 미워하면서 재인까지 미워했었지만 역시 승우는 그 누가 뭐래도 정우성의 핏줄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로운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버리고 맙니다. 강세리에게는 7살 먹은 어린아이처럼 유치하다고 놀려대고 고모에게는 왜 잘못한 노숙자를 혼내지 않고 잘못 없는 재인이 누나를 혼내느냐고 당당하게 따집니다. 재인 주변에는 몽땅 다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었는데 이제 겨우 승우가 정상인으로 돌아왔네요. 승우는 앞으로 누나바라기가 될 것입니다. 재인이 어려운 일에 처할 때마다 승우가 나서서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황기찬도 세리도 고모도 모두 모두 다 바른말로 혼쭐을 내주게 될 것입니다. 한편 유경은 또다시 식모살이를 하러 들어왔네요. 황기만이 유경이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늘어지며 앞으로 다시는 유경이 너를 실망시키지 않겠다. 그동안의 일은 용서해달라. 이렇게 나오니 용서를 해줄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기만은 정말 변했어요. 지호를 유괴했었던 과거는 깨끗이 지워버리고 지호에겐 세상 다정한 큰아빠로 변신했어요. 유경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지호는 유괴 안 하겠구나 이렇게 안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노숙자가 유경이를 구박하면 이제는 황기만이 참지를 않는 거예요. 내 와이프 못살게 굴지 말라면서 엄마에게 정면으로 맞서서 대들며 우리 와이프에게 말 함부로 하면 당장 이 집을 나가서 따로 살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게 됩니다. 그러니 유경은 하루아침에 스트레스가 싹 없어졌어요. 남편이 적극적으로 내 편이 되니 하루하루가 즐거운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편하니 아이가 금방 들어설 것 같아요. 유부녀인 주제에 아직도 도윤을 못 잊어서 도윤 집에 기거하는 재인을 닥달하는 유경이지만 아이가 생기게 되면 그때는 차마 아무리 김도윤이 좋아도 재인을 대놓고 질투하는 말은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